데가 없으면 어떻게 이십 년을 노후에 더 사느냐, 이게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정부가
제십오 회 전라북도 노인의 날 기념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모범 노인 및 노인복지에 공로가 큰 사십여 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특히 양지노인복지관의 김진희 과장이 돋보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산업화를 이룬 나라, 또 민주화를 이룬 나라, 이 두 가지를 선진국가 외에 이룩한 나라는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없다고 합니다.
부양받는 노인에서 책임지는 노인이라는 주제로 가진 제십오 회 노인의 날 행사가 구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전라북도 도청 대강당에서 김완주 전라북도 지사, 김호서 전라북도 의회 의장, 오길영 대한노인회 전라북도 연합회장, 전라북도 내 노인 관련 단체 및 어르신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행사로 기념식 축하 공연으로 치러졌습니다.
이 모두가 이야기했듯이 어르신들께서 우리나라의 산업 발전을 위해서, 민주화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묵묵하게 많이 노력하시기 때문에 지금 세계 어디를 가나 대한민국 하면 잘 사는 나라, 민주화가 잘 정착된 거예요.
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다해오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 및 고령사회의 어르신들의 역할 재정립을 위하여 열린 이날 행사에서는 평소 희생과 봉사 정신으로 사회와 이웃에 헌신한 모범노인과 노인복지에 공로가 큰 유공자 등 총 사십 명에게 정부 및 도지사 표창이 수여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사회적으로 우리가 칭찬받고 있는 것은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 덕이다. 정말 사실은 우리 모두가
국무총리 표창자로 모범노인 부문의 순창군 최상영 씨가, 노인복지기여 공무원의 남원시 여성가족과 진병택 씨와 모범노인단체의 대한노인회 정읍시 지회가, 보건복지부 표창에는 금암노인복지관장 서양열 씨 등 네 명이, 전라북도 도지사 표창자로는 양지노인복지관 김진회 복지과장 등 삼십삼 명이 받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국무총리 김황식 대도 축하드립니다. 제십오 회 노인의 날을 맞이하여 이를 표창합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보건복지부 장관 임채진 대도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대한노인회 남원시 지회 인월면 분회회장 정요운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상 IBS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표창장 대한노인회 순창군지회 복지과장 김진희 기하는 사회와 이웃에 헌신하여. 자, 도지사님과 사진 촬영 시간을 축하드립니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노인에서 사회발전을 책임지는 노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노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고.